할렐루야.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진짜 순종과 가짜 순종.
진짜 순종과 가짜 순종.
네, 우리가 보통 순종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도 순종 또는 복종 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그런 생각을 하죠. 아, 내가 이렇게 순종했으니까 이제 일이 술술 잘 풀릴 거야 라는 생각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난 그렇게 되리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죠. 더군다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으니까 이제 모든 것이 술술 잘 풀릴 거야 라고 생각하며 기대하죠. 그러나 우리 삶은 내 생각대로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의 삶을 통해서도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요셉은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형통의 기준이 인간의 눈으로 바라볼 때 형통과는 또 사뭇 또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그가 정직하게 성실하게 행한 것 때문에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이런 어떤 고난의 세월이 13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게 되죠. 그러나 결국 끝까지 가보면 결국 그런 고난이라는 것은 이겨낼 만한 고난이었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순종하는 자들의 삶이 선한 열매로 귀결되도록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잠시 잠깐에는 내가 순종했다고 해서 반드시 그 순간부터 뭔가 잘 술술 잘 풀리고 이런 것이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역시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에도 역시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세와 아론이 이집트 땅으로 갔고 바로 왕 앞에 서서 어때요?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고 이렇게 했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미 앞장 3장에서 그렇지만 바로가 완악해서 쉽게는 보내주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와 아론은 그처럼 순종해서 나갔는데 뭔가 좀 순탄하게 이루어져야 될 터인데 굉장히 어려움을 또 이렇게 겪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감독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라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겠다. 이전에는 지푸라기를 이렇게 주어서 벽돌을 만드는데 섞어서 쓰도록 했던 것인데 이제는 짚을 주지 아니하니까 너희가 스스로 알아서 그것까지 준비해서 <clears throat> 마련해다가 벽돌을 만들고 구워라 이렇게 만드니까 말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조건은 뭡니까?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결국 뭐예요? 하지 못할 일을 시키고 있는 것이죠. 뭔가 못할 일을, 못할 걸 뻔히 알면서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거예요? 박해하고 핍박하고, 한마디로 말하면 어깃장을 놓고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애굽왕 바로의 의식 속에는 여호와라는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저 애굽 땅에 있는 수많은 <clears throat> 신들 중에 하나의 신과 거의 뭐 같은 그런 수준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 모세와 아론의 말에 대해서 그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 알았다야, 이렇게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더군다나 지금 자기는 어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삼아서 마음껏 부려먹고 있는데 그 노예의 출신의 한 사람이 와서 이렇게 말하니까 세상 말로 말하면 기가 찬 거죠. 아니 감히 이것들이 지금 이런 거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가 명령한 대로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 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그러면 자꾸 독려하고 막 채찍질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무 힘든 것이죠. 그래서 그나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기록원들을 두었나 보죠. 그러니까 애굽의 감독들이 있고 그 감독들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기록하는 사람을 계속 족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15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바로의 종노릇하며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고백한 것이죠. 호소합니다. 당신의 종들에게 어찌 이렇게 하십니까? 그러면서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합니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입니다. 라고 호소합니다. 이 16절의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기록원들이 그나마 어느 정도 자유함이 있어서 바로에게 가서 호소를 합니다. 어떻게 왕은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너무합니다, 너무하십니다, 이렇게 호소합니다. 그러면서 그야말로 짚을 주지도 않으면서 벽돌을 전과 같이 만들라고 그러고, 당신의 종들이 이걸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또 매를 맞고 채찍질을 당하는데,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입니다. 여기서 당신의 종들과 당신의 백성이 비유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당신의 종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의미하고, 그 뒤에 나오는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입니다. 이 당신의 백성은 14절에 있는 바로의 감독자들이라 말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짚을 주지 아니하면서 벽돌을 만들라고 이렇게 자꾸 추궁하고 압력을 가하고 이러는 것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의 감독, 바로가 세운 감독들의 잘못 아닙니까? 그 결과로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이 비록 종살이를 하고 있지만 이건 잘못된 건 아닙니까? 라고 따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당신의 백성의 죄입니다. 그러니까 뭐하라? 바로 잡으라란 얘기죠. 이 죄란 말은 히브리 말로는 하타 또는 하타트라는 단어인데요. <clears throat> 이 단어에서 우리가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왔는데, 이 말은 원래 과녁에서 벗어나다 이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과녁에서 벗어났으니까 어찌 뭐 하라는 겁니까? 과녁을 바로 돌리라, 이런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거 정말 잘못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제발 좀 원상 복귀시켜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바로가 그랬냐? 미안하다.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지 않냐고 17절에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야, 그랬더니 어때요? 야, 이거 바로가 온전하게 뿔났구만 나고 돌아오면서 이제 그 화살이 누구한테 돌아가요? 그 화살이 모세와 아론에게 돌아갑니다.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순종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한 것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하 32장을 보면 우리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그야말로 우상을 타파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들을 다 회복했어요. 이런 모습들을 다 마치고 났는데 역대하 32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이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이처럼 하나님을 향하여서 <clears throat> 우상을 타파하고 그야말로 예배를 회복하고 예물 드림을 회복했는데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 그래 잘했다. 이제 내가 형통하게 해줄게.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역대하 31장 20절 21절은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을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서 수종드는 일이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라고 설명합니다. 근데 그 다음 장이 32장으로 넘어가는데 그 32장 1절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쳐들어왔다. 그러니까 모든 충성된 일을 다 했으면 이제 앗수르 왕 산헤립도 좀 막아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냐고 산헤립이 오히려 쳐들어왔다는 얘기죠. 당장에 그 순간만 본다 그러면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결국 세월이 시간이 지나서 그 결과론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 산헤립이 이끌고 왔던 대군이 18만 5천 명이잖아요. 근데 18만 5천 명을 하나님 어떻게 해요? 다 송장이 되게 하시는 그런 결과가 결국에는 빚어지게 되지만, 그러나 짧은 시간에서 본다 그러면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나요? 요셉도 마찬가지. 요셉도 형들을 향하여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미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 불구하고 13년이라는 세월 동안은 어때요? 그야말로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현실에도 마찬가지죠. 내가 나름대로 신앙생활 잘 해보겠나라고 주일 지켜 예배 잘 드려 이런 어떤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현장, 현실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어려움을 겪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에 진짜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과 가짜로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진짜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도, 그야말로 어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뢰가 우리가 변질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변하지 않는 사실은 뭐예요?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런 부르심과 당신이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록 그 이루어짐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다. 마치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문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땅에서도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나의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순종한 즉시 하나님 뜻이 온전하게 막 이루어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땅에 여전히 사탄의 세력이 잔존해 있기 때문이다. 사탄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자 아니겠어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뜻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순종과 복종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건데, 근데 우리가 순종하는 족족 내 삶의 앞에 펼쳐지는 모든 현상들이 그저 순탄하고 형통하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1950년대에 우리 에콰도르라는 그런 저 남미 밀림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우리가 짐 엘리엇이라는 그런 선교사 이야기를 영화로도 나와 있어요. 창끝이라는 영화로도 나와 있죠. 이분은 정말 젊은 나이에 에콰도르 그 밀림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고 동료들과 함께 정말 원주민 그 언어도 막 이렇게 배우면서 자, 드디어 때가 되어서 그 원주민 지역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런데 어때요? 복음을 전해보지도 못하고 결국 그들의 창끝에 의해서 다 찔려 죽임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 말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음을 들고 나아갔지만 그들에게 다가왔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원주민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그들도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임을 하나님 아셨기에 어떻습니까? 짐 엘리엇의 젊은 아내가 몇 년 후에 다시 들어가죠. 결국 그때는 어떻습니까? 인디언들이 마음을 열고 결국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순간에는, 짧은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엄청난 그런 종교개혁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18만 5천 명이라는 대군이 저 유다 땅을 쳐들어와서 그야말로 어려움을 겪게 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 당장에 맞닥뜨려질 수가 있다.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루시고자 하시는, 우리를 부르셔서 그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 부르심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고 당신의 뜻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두 가지 사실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결국 내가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더 좋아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나빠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고난이 가중되는 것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때에 진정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그런 사람의 삶의 모습은 어때요? 그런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은 합력의 선을 이루시지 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때요? 인내하며 그와 싸워 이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 그야말로 순종했던 가짜 순종의 모습은 뭐냐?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와 바로 앞에 나온 아론과 모세를 원망하죠. 21절 말씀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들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부드럽게 표현하고 있지만 실상은 자기들의 어떤 원망 어린 그 모든 모습들이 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좀 제발 좀 갚아주세요 라고 탄원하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순종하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처럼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나타났을 때에 우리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 것인가? 그것은 어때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인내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순종하고 섬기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37절 말씀에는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는 고백으로 로마서를 마침을 맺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마태복음 5장에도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행동하고 전하고 이러면 어때? 모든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비판하고 박해하고 욕하고 이런 사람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제도 어김없이 어떤 분이 <laughs> 지나가면서 이렇게 XX하고 지나가던데 다 그러거든요. 따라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라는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처럼 우리에게 오늘 한날도 하나님, 내가 이렇게 순종했는데 왜 이렇습니까? 라는 그 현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반드시 마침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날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4장에서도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전부라 그러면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전에 여러분 삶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 믿음을 놓지 아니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